노년자야.
그러게요. 오늘 저의 날인 것 같습니다. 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매일 젊어지는 뉴스킨 사업가 노영민입니다. 네. 사실 그 show the plan 저도 잘하고 싶은 부분 중에 하나예요. 근데 일단은 우리가 사업 설명을 얼마나 많이 하느냐에 따라서 그 우리의 커미션이 달라진다고 리더 사장님들이 얘기하시거든요. 그래서 저도 잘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지금 준비를 해봤습니다. 일단은 show the plan을 왜 할까요? 네, 그 최영관 사장님 강의에서 보면 금배를 찾기 위해서 show the plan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일단은 놓치는 게 혹시 있을까봐 제가 외워오긴 했는데 놓치는 게 있을까봐 살짝 적어왔어요. 그래서 원하는 삶이 있고 열정적이고 적극적이고 그리고 주도적인 삶을 사는 분들을 금배라고 우리는 칭하거든요. 이런 분들을 금배인지 은배인지 빈배인지 이런 분들을 우리가 가려내기 위해서 show the plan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가장 잘생기신 우리 김창혁 사장님. 네.
당첨!
당첨. 네.
당첨!
오늘 저의 파트너가 되어주실 겁니다.
있으면 되나요? 네.
<laughs> 일단 거기 앉으셔서 하셔도 돼요.
네.
창혁 사장, 창혁 씨.
네.
일단은 그 창혁 씨가 5년 후나 10년 후에 혹시 원하는 삶이 이 중에 추가 원하는 삶이 있다면 한 세 가지만 선택을 해보시겠어요?
다 가지면 안 돼요?
네?
다 가지면 안 돼요?
다 가져도 좋긴 한데 한 세 개 정도만 추려서 한번 선택을 해보세요.
어, 2번이랑요.
네, 재정적인 자유.
3번이랑요.
네, 전보다 더 많은 여유 시간.
8번이요.
8번 안정적인 은퇴. 그러면 요 지금 재정적인 자유나 전보다 더 많은 여유 시간, 그 다음에 안정적인 은퇴를 원하셨는데요. 이거를 혹시 준비해 두셨나요?
아니요, 아직 많이 준비 못했습니다.
그럼 혹시 요거를 하기 위해서 가지고 계신 도구가 따로 있으신가요?
이제 현 직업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 직업을 열심히 하시면 요것들이 다 가능해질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힘들 것 같습니다.
그렇죠. 대부분 아주 특별한 분들 몇 분 빼고는 대부분 다 이런 부분이 다 갖춰지지 않았다고 생각들을 하세요. 그래서 혹시 요거 표 보신 적 있으세요? 네, 뉴스킨에서는 보셨겠죠?
네. 네.
지금 혹시 창혁 씨가 어느 줄에 있나요?
36살입니다.
<gasps> 그래요? 20대 후반인 줄 알았어요.
<laughs> 와, 36이나 되셨어요?
네.
아, 그러면 36에 지금 36인데 실질적으로 일을 할 수 있는, 지금 하고 계시는 일을 할 수 있는 나이가 어느 정도 될까요?
한 60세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60살 정도. 아, 그러면 일단은 네 번째 줄까지 지금 일을 하고 계시면 요즘은 이제 그 수명이 길어져서 한 100세 인생이라고 하잖아요.
네.
그래서 보험도 다 대부분 100세 만기로 되어 있는데 그럼 100살까지 산다고 하면 네 줄, 둘, 네 줄, 40년. 예. 40년, 40년 정도를 그러면 그동안에 지금 37부터 60살까지 벌어놓게 되면 그 나머지 시간을 어느 정도 커버할 수 있는 여력이 될까요?
잘 모르겠네요.
예, 쉽지는 않을 거예요. 왜 그러냐면 옛날에는 보시면 이 표를 잠깐 보시면 옛날에는 그 평생 직장이라는 게 있었어요. 그죠?
예.
예, 처음에 사회생활을 좀 일찍 시작하고 여기 돌아가시는, 그러니까 은퇴를 하고 돌아가시는 시간 내에 은퇴 이후에 그 벌어놓은 돈으로 사망할 때까지 그 충분히 커버가 가능했었어요. 그래서 대부분들은 그렇게 부족함 없이 살았는데 대부분. 근데 요즘은 아시다시피 사회생활을 좀 늦게 시작해요. 그죠? 대학 갔다 오고 뭐 군대 갔다 오고 이러면 사회생활을 늦게 시작하는 대신 또 은퇴는 굉장히 빨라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돈을 버는 시간은 굉장히 작고 나머지 남아있는 시간까지가 너무 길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얘기 있잖아요. 돈이 있는 사람에게 장수는 축복이지만 돈이 없는 사람에게 장수는 재앙이라는 얘기. 여기서도 그 부분을 볼 수가 있는데 지금 이 많은 시간을 어떻게 견딜 것이냐가 가장 큰 숙제예요. 그래서 외국에서도 보면 뭐 맥도날드나 이런 데 가면 그 연세 드신 분들이 대부분 일을 하고 계시잖아요. 우리도 지금 그런 시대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제2의 그 직업을 다시 한번 선택을 해야 되는 시기가 분명히 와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걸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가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혹시 물통 사업과 시스템 사업에 대해서 들어보신 적 있나요?
아니요.
네. 아, 물통 사업이라고 하면 요거는 내가 일을 하지 않으면 수입이 딱 끊어져요. 그래서 더 이상 수입을 가져갈 수가 없는데 시스템 사업이라고 하면 요거는 내가 일을 하지 않아도 일을 할 수 없는 상황이 생겼을 때 내가 갖춰놓은 시스템에 의해서 자동적으로 돈이 들어오는 권리소득이라고 하죠. 그런 그걸 시스템 사업이라고 하는데 창희 씨 같은 경우는 요 둘 중에 어떤 걸 만약에 사업의 기회가 주어진다면 어떤 걸 선택하시겠어요?
시스템 사업이요.
그쵸. 시스템 사업 대부분 100%, 네, 99%도 아닌 100%가 다 시스템 사업을 원하십니다.
예.
네. 근데 시스템 사업이 어떤 건지 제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혹시 요 표 보신 적 있으세요?
네.
네. 이 표는 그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라는 로버트 기요사키가 쓴 책에 나오는 부분인데요. 이 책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잠깐만요. 이 책에서 이 그림이 이제 로버트 기요사키가 쓴 책의 그 포인트를 다 여기다 담아놓은 건데, 세상에는 5만 가지 직업이 있습니다. 모든 직업은 이 사사분면 안에 다 들어가 있어요. 근데 대부분의 부자들은 거의 오른쪽 분면에서 나온다고 봅니다. 그래서 왼쪽에 많이 보셨겠지만 봉급생활자 employee, 그 다음에 self employee, 나를 스스로 고용한 self employee, 그 다음에 우측 사분면은 사업가 분면하고 투자가 분면이 있는데요. 여기에 보면 여기도 나와 있죠. 좌측에서 부자가 나올 수 없는 가장 큰 이유가 있어요. 예. 95%의 사람들이 5%의 돈을 나눠 쓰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쉽게 말하자면 통닭이 5마리가 있는데 99명이 나눠서 먹는다면 정말 먹을 거 없겠죠.
네.
예, 정말 한 조각 먹기도 힘들다는 얘기거든요. 구조상 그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우측 분면에서 5명의 사람이 99마리 통닭을 나눠 먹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분들은 정말 널널하게 드실 수 있겠죠.
배불러. 네.
예. 그래서 부자가 되려면 오른쪽 분면으로 넘어와야 되는데 오른쪽 분면으로 넘어오는 게 쉽지는 않아요. 저도 사실 자영업, 직장 생활하다가 자영업을 하면 돈을 좀 벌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도 핸드폰 가게를 잠깐 한 적이 있었거든요. 하다가 보니까 잘 안 돼요. 그래서 다시 봉급 생활을 또 했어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좌측 분면에서 아래에서 위로, 위에서 아래로 계속 왔다 갔다 한다는 거죠. 근데 저도 뉴스킨에 와서 알게 됐는데 정말 내가 부자가 되고 싶다면 오른쪽 분면으로 넘어와야 된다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책의 주요 내용이 그거예요. 근데 사업가, 뭐 투자가는 돈이 없으니까 우리는 아예 생각하지 말고 사업가라는 분면이 있는데 이 사업가에서는 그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사업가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보통 self employee하고 사업가하고 좀 많이 헷갈려, 저도 헷갈렸거든요, 처음에. 그러니까 사업가라는 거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의사를 한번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의사 같은 경우 다 페이 닥터 있잖아요. 페이 닥터는 의사지만 전문직에 속해요. 좌측 분면에서 우측 분면으로 올 수가 없는 사람이고, 그 병원을 가지고 있는 그 의사 있잖아요. 병원장. 이런 사람들은 골프를 치러 하러 가도 병원은 잘 굴러가거든요.
그게 곧 시스템이라는 걸 가지고 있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시스템을 가지고 있어야지만 사업가가 될 수 있는데 우리 뉴스킨이 왜 그 비사분면에 들어가는지 설명을 잠깐 해드리자면 그 시스템이라는 걸 가지고 시스템은 세 가지로 가지고 있을 수 있어요. 이건희나 그 정주영 회장님처럼 시스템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있는 시스템을 살 수도 있어요. 그거는 돈이 많은 분들이겠죠. 근데 세 번째, 있는 시스템에 편승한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뉴스킨은 103호 강의장도 있고 여러 가지 시스템들이 있어요. 우리가 얼마 전에 갔다 왔던 컨벤션, 앞으로 11월 달에 갈 랠리, 여러 가지 지금 이 수요 미팅도 시스템이거든요. 이 미팅들이나 이런 것들 시스템 안에서 우리 파트너를 담을 수 있기 때문에 시스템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도 비사분면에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네트워크가 도대체 어떤 걸까? 이런 궁금증을 가지고 있잖아요. 네트워크라는 게 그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게 네트워크라고 하는데 네트워크 마케팅은 사실은 그 유통의 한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네트워크가 특별한 것이 아니라 그냥 유통 구조의 한 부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옛날에는 기업 주도형, 옛날에는 생산자가 있고 소비자가 있으면 예를 들어서 이 노트가 있어요. 요거가 원가가 200원이에요. 근데 요거를 팔기 위해서는 광고, 총판, 도매, 소매 이런 걸 통해서 1,000원에 우리가 산다는 얘기죠. 근데 이거에 대해서 이의를 아무도 제기하지 않았어요. 왜 그러냐면 당연했기 때문에. 근데 소비자들이 점점 똑똑해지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중간에 원가랑 상관없는 부분에 우리가 돈을 쓸 필요가 있을까? 그거를 알게 된 그 대형 업체들이, 기업들이 생산자하고 소비자를 연결해주는 대형 할인마트나 홈쇼핑 이런 것들에 눈을 돌리다 보니까 소비자들이 이쪽으로 움직였어요. 그래서 대부분 소비자들이 200원의 원가 200원은 똑같지만 실질적으로 유통이나 이런 것들을 간소함으로 인해서 유통 마진을 줄인 800원, 소비자가 우리가 800원에 살 수 있는 그런 쪽으로 몰렸다는 거죠. 대부분의 소비자들이. 근데 요 두 가지는 사실 기업 주도형이라고 해서 나랑은 전혀 관계가 없는 거예요. 돈을 버는 거는 회사라는 거죠. 근데 뉴스킨은 뭐냐면 직거래 네트워크 마케팅이에요. 소비자 주도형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원가는 200원에서 플러스 2배를 해요. 예를 들어서 더 할 수도 있겠지만 400원의 원가를 투자를 합니다. 근데 400원의 원가를 투자를 하면 보통 소비자 그 효과는 6배? 6배 정도 된다고 하는데 일단은 뉴스킨도 생산자하고 소비자를 직접 연결해주고 그 원가는 높아지지만 실질적으로 우리가 구매하는 건 700원. 요 직거래를 한다는 거거든요. 우리는 그 우리의 비전인가? 비전에도 나와 있잖아요.
그 뭐죠? <laughs> 플랫폼, 플랫폼이거든요. 곧 우리가 이 플랫폼이 되는 그런 사업이 뉴스킨 사업입니다.
음.
그래서 여기서 간단하게 한 번 더 설명을 드리자면 Ice Bucket Challenge라고 혹시 들어보셨어요?
네.
네.
예, 인스타에 한동안 많이 있었죠. 이렇게 갑자기 버킷으로 물 이렇게 들이붓고 저 왜 그러나 했어요. <laughs> 근데 그게 Ice Bucket Challenge였었어요.
음.
그래서 요거는 일단은 한 명한테 내가 세 명한테 전달을 했어요. Ice Bucket Challenge를. 그리고 이 한 명이, 아니, 세 명이 계속 전달했을 때 8일이 되면 몇 명 정도가 전달이 됐을까요? 세 명한테 계속 전달했을 때 5천 명? 10,000명?
이런.
아니에요. 11만 명한테 전달이 됐답니다. 이게 곧 레버리지 효과예요.
음.
그러니까 이게 배승수의 법칙으로 늘어나기 때문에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수 있는 거거든요.
음.
자, 요즘 알라딘, 오늘도 모닝에서도 알라딘으로 그 보상을 정말 멋지게 원종성 사장님께서 풀어주셨는데, 알라딘 그 미국 가면서 많이 보셨더라고요.
어.
저는 영화관에서 봤는데 이 재밌는 알라딘을 제가 보고 와서 일단은 제 친구한테 야, 전화 통화하다가 영화 너무 재밌더라.
네.
야, 그거 한번 가서 봐 이렇게 얘기를 했고, 제가 인스타에다가 알라딘 재밌습니다 하고 올렸어요. 근데 저를 그걸 보고 세 명이 알라딘 영화를 봤어요.
음.
근데 그걸 통해서 지금 15명 정도가 알라딘 영화를 봤다고 치면, 사실 그 저로 인해서 한 15명 정도가 알라딘 영화를 봤는데 그 롯데 시네마에서는 저한테 팝콘 하나 주지 않아요.
음.
그죠?
네. 안 줘요.
근데 예, 주지 않는데 뉴스킨에서는 이거를 커미션으로 준다는 얘기거든요.
우!
예, 입소문을 낸 거에 대한 커미션을 준다는 얘기거든요.
음.
그래서 한 15명 정도 소비자가 만약에 구축이 되면 우리가 대리점이라는 게 어느 정도 완성이 되거든요. 그럼 평균 한 80만 원 정도가 커미션으로 들어옵니다.
음. 음.
그러면 이 80만 원 어떻게 보면 적은 돈처럼 느껴져요.
네.
그죠? 근데 이 돈은 권리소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뉴스킨 제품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원가에 투자를 하고 제품은 그 소비자 가격은 낮췄기 때문에 뭐 제품이 좋잖아요.
음. 네.
써보면 정말 안 쓸 수가 없거든요. 일반 제품하고는 정말 다르거든요. 얼굴이 변해요.
음.
음.
그러면 대부분 한 번 쓰면 저 같은 경우도 평생 쓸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저도 뉴스킨 AP24 치약 없으면 물로 양치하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평생 쓰다 보면 재구매가 될 수밖에 없어요.
음.
그래서 그렇게 해서 재구매를 꾸준히 하다 보면 사실 그 80만 원이란 돈이 적은 것 같지만 이거는 따박따박 들어오는 권리소득이라는 얘기죠.
음.
음.
그 권리소득, 사실 건물 한 8억 정도 건물에서 나오는, 아니, 은행에서 요즘 금리가 내려가서 8억 정도 넣어놔야지 한 83만 원 정도 이자가 나온다고 합니다.
네.
8억 모으는 게 빠르겠어요? 15명 매니아 소비자 만드는 게 빠르겠어요?
15명.
그렇죠. 15명 만들어야 되겠죠.
네.
예. 여기서 이 샤넬 다들 좋아하죠, 여자분들이라면.
네.
창혁 씨 혹시 여자친구 있어요?
아니, 없는데요.
없어.
앞으로 여자친구가 생기면 선물할 거잖아요.
네.
잘 보이려면 선물도 많이 해야 되는 거 알죠?
네.
<laughs> 만약에 여자친구한테 한 100만 원어치 선물을 해준다고 치면 샤넬을 100만 원어치 사주고 뉴스킨 걸 100만 원어치 사준다면 여자친구는 어떤 걸 선택할까요?
샤넬이요.
그쵸. 왜 그렇죠? 샤넬 유명하니까.
네.
광고 많이 하고 유명하니까. 근데 그거 아세요? 샤넬은 그 1년 매출액이 1,000억밖에 안 돼요. 근데 광고도 하지 않는 뉴스킨은 5천억이라는 어마어마한 금액이 매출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입소문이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PPT가 한 장이 어디 갔나? <laughs> 괜찮습니다. 여기서 끝났어요. 다 그냥 날라올게요. 그래서 우리가 돈을 벌고 이 돈 버는 방법을 알려주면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평범한 사람도 부자가 될 수 있는 일이 네트워크 마케팅인데 이런 부분에 정말 저를 잘 만난 거예요. 사실은 제가 정말 제대로 알려줄 수 있거든요.
네.
시스템에 어떻게 로그인해야 되는지 어떻게 이걸 활용해야 되는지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부터 일단은 저를 만났기 때문에 뉴스킨에 대해서 알아야지 사업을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강의가 저희는 그 시스템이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103호에 아침에 11시, 저 같은 경우는 모닝스쿨 스텝을 참고를 하고 있으니까 아침에 모닝스쿨부터 시작해서 11시 강의, 2시 강의, 그리고 투잡, 목요일, 화요일, 목요일 투잡 강의, 주말 강의까지 있어요. 그래서 평일 저녁, 그 다음에 주말 언제가 괜찮으세요?
시간 안 되는데요.
시간 안 돼요. 근데 본인이 괜찮아요. 본인이 이거를 뭐 사업을 지금 하라는 얘기는 아니고 한번 알아보란 얘기거든요. 이제 앞으로는 이 플랫폼이 대세인 사회고 네트워크 마케팅 2명 중에 1명은 해야지만 살아남을 수 있는 시대고 아까 얘기한 것처럼 투자비라는 것 자체가 이제는 일상화되는 시기고 그리고 제2의 인생이 그 직업을 갖지 않으면 사실은 그 긴 세월을 버텨낼 수 있는 부분은 거의 없어요. 그렇다고 보면 이 권리소득을 지금부터 그냥 조금씩 조금씩 만들어 간다고 치면 그거는 알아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요?
네.
그죠?
네.
안 알아보면 큰일 나겠죠?
네.
<laughs> 그러니까 꼭, 시간 제가 볼 때는 모닝이 적격인 것 같아요.
모닝 나오세요.
네.
지금 자영업 하시니까 모닝스쿨 나오셔서 이런 거 한번 알아보시고 그 다음에 정말 이게 내가 권리소득을 받을 수 있는 일인지 아닌지 알아보시고 그때 판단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네.
오시겠죠?
네, 알겠습니다.
네, 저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